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참 오랫동안 함께였던 우리는 만나면 좋은 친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일일 화요일 MBC 다섯 시 뉴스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디지털 인재 양성에 백삼십오조 원을 투입하고 기후에너지부를 신설하는 등 대한민국을 세계 오 대 경제대국으로 만들겠다는 신경제 비전 방안을 내놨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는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아이를 낳는 부모에게 월 백만 원씩 지급하고 임대료 나눔제를 도입하겠다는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김재경 기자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세계 오 대 경제대국 진입을 목표로 한 신경제 비전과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산업 분야에선 디지털에 특화된 인재 백만 명 양성을 위해 정부가 백삼십오조 원을 투입해 교육과 취업을 책임지고 기후에너지부 신설 등을 통해 박정희, 김대중 전 대통령의 각각 산업고속도로와 인터넷 고속도로에 비견되는 에너지 고속도로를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두 번째는 산 글로벌 영토를 확장하는 기회를 선점하겠습니다. 선도하는 그린산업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충분한 사회 안전망도 반드시 마련 확충하겠습니다.
전국에 다섯 개 메가시티와 세 개 특별도를 설치하는 국토 대전환도 추진하겠다고 했습니다.
전환하는 기업의 노동 국가 교통체제를 완전히 재편하겠습니다. 발전시키겠습니다.
또 에이아이와 우주항공 등 미래 전략기술을 추진하기 위한 과학기술혁신 부총리제를 도입하고 주가 조작 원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해 자본시장도 활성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메가시티는 성장의 선순환 생태계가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기술혁신 부총리제를 도입해서 국가과학기술혁신을 주... 이재명의 신경제는 세계 오 강을 향한 성장의 신경제입니다. 지금이 대전환의 위기를 성장의 기회로 바꿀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는 신년 기자회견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위기를 겪는 자영업자들을 지원하기 위해 임대료 분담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임대인이 임대료를 삼분의 일 삭감하면 삭감분을 세액공제 등으로 정부가 보전하는 방식입니다. 아이를 낳으면 일 년 동안 천이백만 원을 지급하는 저출생 극복 공약도 내놨습니다.
전 국민을 대상으로 부모 급여를 도입하겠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일 년간 매월 백만 원의 정액 급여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윤 후보는 앞서 보도자료를 통해 전국의 일곱 대뿐인 닥터 헬기를 추가로 확대하겠다고 밝히는 등 열공 논란 속 정책 행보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심상정 정의당 후보는 한국노총과 대한의사협회를 방문해 잇따라 간담회를 열었고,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는 한국기자협회 초청 토론회에 참석한 뒤 야권 단일화에 대해 관심이 없다며 이번 대선을 끝까지 완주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MBC 뉴스 김재경입니다.
공공기관에 노동자를 대표하는 비상임이사 한 명을 두도록 의무화하는 내용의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 개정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해당 법안에 따르면 앞으로 모든 공공기관 이사회는 노동자 대표의 추천이나 동의를 받은 비상임이사 한 명을 선임해야 합니다. 노동이사 자격은 삼 년 이상 재직 근로자로 임기는 이 년이며 일 년 단위로 연임이 가능합니다. 시행 시기는 공포일로부터 육 개월 이후로 올해 하반기부터 적용될 전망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 사십사 분쯤 경기도 화성시 정남면의 한 야산에 공군 십 전투비행단 소속 에프 파이브 이 전투기 한 대가 이륙해서 상승 중에 추락했습니다. 이 사고로 조종사 A 대위가 비상탈출을 시도했지만 탈출하지 못하고 전투기와 함께 추락해 순직했다고 공군은 밝혔습니다. 순직한 A 대위 외에 다른 탑승자는 없는 것으로 파악됐으며 전투기가 야산에 떨어져 민간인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공사 중인 고층 아파트 외벽이 무너져 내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쯤 광주 서구 화정동의 한 고층 아파트 공사 현장에서 건설 중이던 아파트 외벽이 무너져 떨어진 구조물이 주차된 차량을 덮쳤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또 낙하한 구조물에 고압전선이 끊어져 인근 백십 세대 아파트 한 동이 정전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안전조치를 한 한편 인명피해 여부를 확인 중입니다. 새해 들어 두 번째입니다. 북한이 오늘 오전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한 발을 또 발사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강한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정동훈 기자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오전 일곱 시 이십칠 분 북한이 내륙에서 동해상으로 발사한 탄도미사일로 추정되는 발사체 한 발을 탐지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사거리와 고도 등 발사체 구체적인 제원에 대해선 한미 정보당국이 정밀 분석 중이라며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발사 직후 일본 정부도 북한이 탄도미사일 가능성이 있는 발사체를 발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북한의 이번 발사는 지난 오일 극초음속 미사일이라고 주장하며 탄도미사일 한 발을 발사한 지 엿새 만이자 새해 두 번째 무력 시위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발사도 극초음속 미사일의 성능 시험을 위한 추가 발사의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발사는 미국과 유럽, 일본 등 국제사회가 북한이 지난 오일 발사한 미사일에 대한 유엔 안보리 비공개 회의가 열린 직후 이루어졌습니다.
정부는 국가안전보장회의 엔에스씨 상임위원회 긴급회의를 열어 상황을 점검하고 정세 안정이 매우 중요한 시기에 이루어진 이번 발사에 대해 강한 유감이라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이어 북한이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바라는 국제사회의 기대에 부응해 대화 재개와 협력에 조속히 호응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정동훈입니다.
오스템 임플란트 횡령 사건을 수사 중인 경찰이 구속된 재무팀장의 가족에 대해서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서경찰서는 어젯밤 오스템 임플란트 이모 재무팀장 아버지의 경기도 파주 집에서 이 전 팀장이 횡령한 돈으로 사들인 금괴 이백오십사 개를 추가로 발견해 압수하고 아버지도 횡령 혐의로 정식 입건했습니다. 한편 이 전 팀장의 아버지는 오늘 오전 경찰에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할 예정이었지만 오늘 아침 유서를 남긴 채 실종됐다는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색을 벌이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민주화 운동에 앞장섰던 함세웅 신부와 명진 스님, 황석영 소설가 등 이천이십이 명은 오늘 희망행동 이십이 출범식을 갖고 이번 대선에서 국민의 올바른 선택을 돕는 다양한 활동을 펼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도록 모든 세대가 합의한 민주, 평등, 정의의 가치에 기초해 앞으로 나아가자고 제안했습니다. 이한열 열사의 어머니 고 배은심 여사가 오늘 영결식을 끝으로 영면에 들었습니다. 민주의 길 배은심 어머니 사회장 장례위원회는 오늘 오전 빈소가 차려진 광주 조선대병원에서 발인을 한 뒤 광주 오일팔 민주광장에서 영결식을 진행했습니다. 배 여사의 유해는 광주 망월동 팔묘원의 이한열 열사 선친의 묘소 옆에 안장됐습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증권 소식과 날씨입니다.
삼성증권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혼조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양시장 모두 상승하며 출발한 화요일장이었지만 코스닥은 외국인과 기관 매물이 이틀째 출회되면서 하락 전환한 뒤 구백칠십 선마저 이탈되며 거래가 마감됐습니다. 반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이 대형주 중심으로 매수에 나서면서 지수가 보합권 내에서 소폭의 오름세를 기록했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어제보다 영 점 육육 포인트 상승한 이천구백이십칠 점 삼팔 포인트로, 코스닥은 십 점 사육 포인트 하락한 구백육십구 점 구이 포인트로 장을 마감했습니다. 투자 주체별 매매 동향을 보면 코스피 시장에서는 외국인 홀로 매수하는 하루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살펴보면 혼조세를 보였던 가운데 엘지화학이 세계 최대 규모 구미 양극재 공장 착공식 개최 소식에 힘입어 삼 퍼센트 넘는 강세를 기록했고, 유한양행은 화이자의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팍스로비드의 국내 공급을 맡는 것으로 전해지면서 소폭 반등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크래프톤이 사 분기 실적 컨센서스 하회 전망에 오늘도 약세 흐름을 이어갔고, 롯데케미칼은 증권사의 사 분기 실적 둔화 전망의 영향으로 이틀 연속 하락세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면 유가증권 시장에서는 은행업종이 가장 크게 조정받았고 전기전자업종은 가장 크게 오르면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오늘 원달러 환율은 사 점 사 원 하락한 천백구십사 점 칠 원을 기록했습니다. 지금까지 삼성증권이었습니다.
다시 강력한 한파가 찾아왔습니다. 칼바람이 불면서 한낮에도 종일 영하권을 맴돌았는데요. 내일은 추위가 더 심해지겠습니다. 강원 내륙과 산지로는 한파 경보가, 충청과 경기 동부, 경상도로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지겠습니다. 이 영하 십 도 안팎의 강추위는 앞으로 사나흘 동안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찬 공기가 서해상을 지나면서 눈구름도 만들어냈습니다. 이 시각 고창의 모습인데요. 맑은 서울의 하늘과는 달리 이렇게 흰 눈이 도로 위로 펑펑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눈은 내일 오전까지 더 이어질 텐데 호남 서해안에 최고 오 센티미터, 제주 산지로도 이십 센티미터가량의 눈이 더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겠고 밤부터는 흐려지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으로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오겠습니다. 자세한 내일 아침 기온을 보시면 서울이 영하 십이 도, 춘천이 영하 십육 도 안팎까지 떨어지겠습니다. 한낮에도 서울이 영하 삼 도, 원주도 영하 삼 도에 머물면서 종일 춥겠습니다. 모레 새벽부터 오전 사이 충청 이남 지역에는 또 한 차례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
화요일 MBC 다섯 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앙코르 특집 다큐를 보내드립니다.